안녕하세요. 제 엄마예요. 정말 오랜만에 전집 소개를 해요. 제가 둘째 임신하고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서 좀 푹 쉬었습니다. 이제 다시 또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람북스의 자연관찰책 우리 자연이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호가 20개월쯤에 구매를 하였었고 처음으로 구매했던 대전집이었어요. 전 102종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격은 55만 4천원이에요. 첫 자연관찰책으로는 캥거루 자연관찰 소전집을 구매를 하였었는데 20개월쯤 조금 더 확장된 자연관찰책을 원했고 비교 끝에 아람북스의 제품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차피 드릴 자연관찰 전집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들이시는 걸 추천해요. 전 구성이 102종이다 보니까 책을 제외하고도 구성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아람북스에 방문하셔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사은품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는데 그때 받았던 것들 중에서 이런 병풍도 있어요. 아람이 놀이병풍을 사은품으로 받았었습니다. 아이 있는 집에는 이런 병풍 하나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그냥 여기에서 주었던 사은품으로도 충분하여서 미리 들이셔서 이런 사은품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성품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니 코딱지 북이에요. 이 미니북은 아주 어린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동식물로 이루어져 있고 한번 펼쳐보면 진짜 작아요. 손에 이렇게 쏙 들어와서 지호도 되게 좋아했었던 그런 미니북입니다. 이렇게 주제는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곤충들을 비롯해서 동물, 식물, 공룡까지 다양한 주제를 포함하고 있어서 또 즐겁게 읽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림과 그리고 이름 쓰여있고 특징이 적혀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거대한 약탈자, 과시용 깃털이 있다. 그리고 잡식을 먹었고 몸 길이, 몸무게, 육식공룡인지 아닌지. 이거는 원래 핸드폰에서 영상같이 좀 제공을 해줬었어요. 근데 이 서비스는 현재 중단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보시고 그래도 공룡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동물 57종, 식물 23종으로 동식물 카드 총 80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낱말 카드 역시 실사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직접 가서 보지 않고도 이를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동물 브로마이드도 지호가 어릴 때는 정말 잘 가지고 놀았어요. 아주 단단한 종이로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전부 다 이렇게 부직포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 찍찍이에 그냥 어떻게 붙여놓아도 됩니다. 떼어냈을 때 그림자의 선이 있어서 그림자 찾기 놀이도 할 수 있겠죠. 또한 이런 동요집도 있어요. 그래서 이 책들의 내용을 포함한 동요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역시 QR도 가능하고 세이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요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또 이 책을 함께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아주 어린 영유아 친구들도 미리 구매를 한다면 따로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모든 구성품들을 굉장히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번엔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자연이랑은 주제별 놀이북 7권, 인지보드북 13권, 땅에 사는 동물 17권, 물에 사는 동물 10권, 날개 달린 동물 5권, 다리가 6개인 동물 9권, 곡식과 버섯 4권, 열매와 채소 6권, 풀과 나무 9권, 별책 4권으로 총 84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제별 놀이북은 말 그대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보드북이에요. 물론 그 안에 다양한 동식물에 대한 주제가 담겨 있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한 권씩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무엇이 닮았을까? 이 책은 저기 저 쨍쨍 해를 닮은 건 뭐가 있을까? 옆으로 쭉 당겼더니 나야 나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를 닮았구나. 나팔을 닮은 건 뭐가 있을까? 나팔꽃이 있어. 옆을 펼쳐보면은 이렇게 변화되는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또 아이들이 즐겁게 식물에 대해서 또 탐색해 볼 수 있겠죠. 또 이 책도 당겨보는 책입니다. 당겨봐 당겨봐 했더니 팬더가 웃으면서 이파리를 먹고 있어요. 대나무 잎을 먹고 있습니다. 무늬 있는 친구들 모두 모여라 했더니 이건 누구 무늬 이게? 얼룩말 무늬죠. 찾아볼 수 있고, 나는 고기나 먹어야겠어. 호랑이는 고기를 먹습니다. 앙 하고서 날카로운 이파리 등장하면서 내 고기 하고서 외치고 있죠. 또 알 속에 누가 있게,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에요. 알을 똑똑 깨뜨렸더니 병아리가 들어있네요. 위로 펼쳐서 보는 책이에요. 펭귄이 품고 있는 알 속에는 역시 아기 펭귄, 새끼 펭귄이 들어있죠. 이것도 되게 좋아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조작하는 책이에요. 거기서 뭐하니? 악어가 물고기를 앙 하고 잡아먹죠. 이렇게 개구리가 폴짝 뛰어오릅니다. 이런 식으로 즐겁게 구성되어 있고 동물만 있지 않죠. 꼬마 요리사 과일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만들어 볼까? 요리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움직여보면서 요리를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앞에 잠자리가 붙어 있었는데 아, 뜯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앞엔 뜯어졌지만 무당벌레 위로 위로 올라갈 거야. 날개를 펼쳤더니 이런 모양으로 펼쳐지네. 아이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할 만한 주제들을 모두 내포하고 있고 다양한 놀이 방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포르르 팔랑팔랑. 이렇게까지 놀이북을 좀 소개해 보았어요. 이 책들만 봐도 벌써 어린 영유아 친구들이 관심을 끌만한 전혀 어렵지 않은 내용을 접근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또 어렸을 적에 굉장히 많이 읽었던 이 보드북에 대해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인지 보드북은 총 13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보드북은 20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쉽게 익힐 수 있고 쉽게 접할 수 있는 동물에 관한 책 10권, 바나나, 사과 이런 과일에 관한 책 3권을 포함하고 있어요. 먹고 싶다 과일 삼총사, 이것도 진짜 좋아했는데 이거는 열어볼 수 있죠. 귤이 있고 사과가 있고 배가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쭉 당겨보니까 사과가 익어가는 과정, 어떻게 꽃에서 열매를 맺었고 그 열매가 빨간 사과가 되기까지의 모습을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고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떼어낼 수 있어요. 아이들이 또 이런 거 좋아하죠. 이렇게 주렁주렁 열린 열매들을 따서 바구니에 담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직접 실물과 비교해 보면서 또 보면 아이들도 좋아할 거예요. 다음은 딸기. 이 책도 아이가 참 좋아해요. 요 딸기 씨에 대해서 또 알아볼 수 있죠. 아무것도 없다가 이렇게 당기니까 딸기 씨가 이렇게 짜잔 하고 나오죠. 그리고 딸기의 잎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줄기에 대해서도 알아봅니다. 꽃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아, 벌이 옮겨주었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 알 수 있어요. 또 이렇게 딸기 또 바구니에다가 똑 따서 담아서 냠냠 먹어볼 수 있죠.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는 이렇게 딸기에 대한 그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요약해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한눈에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볼 수 있어 좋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책에 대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건 뭘까요? 바로 짜잔! 타조의 기다란 목이었어요. 이런 거 보면 아이들이 휘둥그레지죠? 그리고 중간중간 보면은 이렇게 QR코드가 또 모든 책마다 한 개씩 있습니다. 주제가 전하고자 하는 동식물이 어떻게 자라나고 움직이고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더 호기심을 갖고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보드북에 나오는 동물과 식물은 정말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접할 수 있고 어른들도 익히 알고 있는 동식물에 대해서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접하는 자연관찰책으로 너무 좋았고 이와 더불어서 이런 실제 모형이 또 있으면 좋겠죠. 실물 모형이 직접 관찰해보면서 책과 비교해보면 더욱 아이들이 즐겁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보드북 20권을 제외하고 나머지 64권은 전부 양장본으로 되어 있어요. 크기도 훨씬 더 커지고 조금 더 내가 책 넘기기가 수월해졌을 때 읽을 수 있겠죠. 금세 아이들이 커감에 따라서 확장된 다양한 동식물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생소한 주제를 담고 있지는 않아서 아이들이 일상생활에서 견학을 가기 전이라든지 아니면 동물원에 가기 전에 한 번씩 쭉 훑어보면 굉장히 유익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구마 밭에 가기 전에 고구마에 대해서 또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감자와 고구마가 같을까 다를까? 감자랑 고구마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식품인데 감자와 고구마의 차이를 알려주고 있어요. 이 친구가 감자밭과 고구마 밭에 갔는데 와, 감자는 요렇게 싹이 나고 고구마는 또 다른 색의 줄기와 잎이 자라나는 걸 이렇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면 잎이 감자잎은 동글동글하고 고구마잎은 뾰족뾰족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밭에 가서 직접 확인해보면 또 비교해볼 수 있겠죠. 감자 줄기는 위로 자라고 고구마 줄기는 옆으로 자랍니다. 감자와 고구마가 이렇게 열려있는 모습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들의 꽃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직접 수확했을 때의 모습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눈에 감자, 고구마에 대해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양장본이라고 해서 그냥 책만 단순히 넘기는 활동에서 그치지 않아요. 바다의 사냥꾼 상어, 열어보면 상어가 락 나타났죠. 많이 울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책은 지호가 익숙해지기까지 좀 시간이 걸렸던 책입니다. 상어에 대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한번 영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QR코드가 있어요. 이 QR코드를 한번 찍어볼게요. 아람북스에 로그인이 돼야 되고, 로그인을 하고 찍으면 이렇게 책의 표지와 똑같은 영상이 나옵니다. 영상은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한 10초 내외 정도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배경음악이 항상 이렇게 함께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어의 모습을 실제로 보면서 와, 이게 상어가 사냥을 하는 장면이구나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책도 굉장히 흥미로운데 대형 펼침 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까? 바로 사슴의 뿔이에요. 이렇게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죠. 그 뒤에는 사슴의 종류에 대해서, 뿔이 어떻게 생김새가 다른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길게 펼쳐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양장본이 그냥 단순하게 책을 넘겨서 봄으로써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적극적인 독서 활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별책 4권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흥미로워할 만한 주제에 관한 2권, 그리고 작은 백과사전 같은 책 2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동물들의 똥 자랑 대회, 다양한 동물들의 똥의 모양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똥 얘기 굉장히 좋아하죠. 이 똥의 활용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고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어요. 아이들이 진짜 흥미로워할 만한 주제들을 쏙쏙 뽑아놓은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공룡에 대해서도 있습니다. 못난이 공룡알로 왕이 되다. 공룡에 대해서도 이렇게 제시하고 있어서 공룡에 처음 입문하는 친구들이 가볍게 읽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별책 2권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에 나오는 식물 60, 동물 60권에서 작은 백과사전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책에서 다루지 않는 다양한 식물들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여기에서 찾아서 읽어보기도 했어요. 전권을 다 흥미롭게 보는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식물 같은 경우에는 동물에 비해서는 좀 덜 흥미롭게 보긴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봄이 왔을 때 개나리에 대해 알아보고, 가을이 왔을 때 은행나무에 대해서 살펴보고, 우리가 흔히 먹는 감자, 고구마에 대해 비교를 해보고, 우리가 항상 먹는 쌀이 어떻게 우리에게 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책을 통해 알아보지 않았다면 이를 자세하게 생각해내고 알아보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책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알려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빈도는 낮을 수 있으나 한두 번씩은 모든 책을 정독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전집 하나쯤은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